어르신들, 우리 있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볼게요. 주먹박수. 주먹박수는요, 우리 어깨가 풀어져요. 어깨가 시원해지고요. 어깨 통증이 없어지는 박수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가 좀 시원해졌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소화가 잘 되는 박수 한번 해볼 거예요. 손날 박수 준비! 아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통증 없어지는 박수도 있어요. 우리가 보면은 손등을 갖다 이렇게 치면은 뒤에 있잖아요. 등 허리 척추가 시원해지고 펴지는 박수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르신들이 이제 식사하시고 나면은 항상 있잖아요. 우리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잘 먹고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싸고, 그다음 뭐 해야 돼요? 잘 자고가 최고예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몸이 건강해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 잘 싸기 위해서 우리 방광 있잖아요. 남자들 그 시기 있죠. 튼튼해지는 박수, 정력도 좋아진대요. 한번 방광 튼튼해지는 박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모아서 한 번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주먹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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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네 번씩 해볼게요. 네 번씩. 시작! 주먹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똑같이 아까처럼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고요. 이번 두 번씩 해볼게요. 두 번씩. 두 번씩. 주먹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에 한 번씩, 한 번씩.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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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하시면요. 우리 어르신들이 계속 순서를 바꿔서 막 해보면은 머리가 있잖아요. 녹이 안 쓸었어. 치매가 안 온대, 치매가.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보면 그러면은 이렇게 뇌를 갖다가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내 나이가 어땠어? 우리 어르신들 노래 있잖아요. 우리 국민 노래죠. 한번 내 나이가 어땠어 해볼게요. 야야 이렇게 야야는 시작. 이렇게 야야 야 야, 야. 내 나이는 있잖아요. 숫자로 세라는 거예요. 내 나이가 어때서 하고 난 다음에 나이를 휙 날려보내세요. 사랑은 어떻게 하트야. 사랑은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어디 있어요? 하트는 여기 있죠. 그죠? 마음 딱 손을 이렇게 해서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불려주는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애교스럽게 어머 사랑해 그러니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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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이렇게 하는 거야. 한번 해보기 시작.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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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이렇게. 그래야지 사랑스럽잖아. 사랑받으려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눈물이 나. 눈물을 이렇게 눈을 만들어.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휙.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관광버스 춤, 그죠? 요렇게 하면서 오늘 있잖아요. 저랑 같이 한번 내 나이가 어땠어? 한번 율동 한번 해볼게요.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세요. 우리 보면은 박순옥 어르신은 아무튼 너무 잘하셔. 너무 신나서 아우 나는 서서 할 수도 있다 하는 사람들은 서서 해도 괜찮습니다. 한번 있잖아요. 내 나이가 어땠어? 한번 해볼게요. 하하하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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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야! 내 나이가 휙 위로 흔들으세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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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내 나이가 휙. 어느 날은 관절 운동이에요. 관절 운동. 내 모습을 그걸 만들어. 날려보세요.
한 번 더. 하, 하. 오케이, 랄라. 하, 하, 라, 하, 하. 이렇게 하면 나쁜 거 빠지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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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야. 내 나이가 날려갑니다. 없습니다. 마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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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날려갑니다. 관절 운동. 관절. 거울 만드세요. 세워라. 날려버리세요. 좋습니다. 랄라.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아우, 우리 어르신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아주 그냥 보니까 요거는 너무 진짜 많이 하셔서 잘하세요. 그죠? 어르신들 있죠? 우리 있잖아요. 한 번 있잖아요. 숨 한번 쉬어볼게요. 한번 아랫숨 크게 후, 우 하고 중간 숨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는 위로 한번 쭉 하고 이렇게 해서 숨을 가라앉히고요. 어르신들이 보면은 평상시에 있잖아요. 얼굴을 이렇게 피고 사는 게 좋아요? 아니면 찡그리고 사는 게 좋아요?
피고 사는 게 좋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얼굴을 피게 제가 한번 피자를 쏠 거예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대보세요. 인상을 요렇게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인상을 펴자. 시작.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인상을 펴자. 피자, 피자. 그죠? 한 번 더 시작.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인상을 피자. 이번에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어깨를 피자. 다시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어깨를 피자.
이번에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가슴을 피자. 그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가슴을 피자. 이번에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허리를 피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허리를 피자. 아이고, 다 펴졌어요. 그죠? 우리 몸이 어떻게 됐어요? 아이고, 몸이 있잖아요. 아주 그냥 가뿐했어요. 그죠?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인성을 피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어깨를 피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가슴을 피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허리를 피자. 아이고, 허리를 피고 났더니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아유, 좋다. 그죠? 좋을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웃음이 나요, 안 나요?
웃음이 나죠.
한번 그러면은 작게 웃어볼게요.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아유, 좀 더 크게. 아유, 좋다. 아, 우리 어르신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15분 이상, 15초 이상 웃으면은 그러면은 이틀 오래 산대요. 지금 웃은 게 우리가 있잖아요. 이틀 수명이 연장된 거예요. 근데 같이 웃으면요, 33배 효과가 있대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이틀 이렇게 수명이 연장되는데 같이 웃어가지고요, 66일 수명이 연장됐어요. <laughs> 15초 웃으면 요즘은 15일 웃잖아요. 요즘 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그러면은 15초를 딱 웃고 나면 그러면은 요즘은요, 돈으로 환산하면은 얼마일까요, 혹시? 그 아픈 게 사라진대. 얼마일까요? 요즘은 값이 올라가지고 500만 원이래요. 어르신들이 돈을 그냥 앉아서 웃기만 해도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돈을 벌어. 그죠? 그래서 웃음이 그만큼 좋으니까 우리가 이제 웃다 보니라는 있잖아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따라서 한번 해볼 거예요. 저 따라서 같이 한번 율동 해볼게요. 웃다 보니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웃으라 할 때는 이제 막 웃고 그래야 돼. 그쵸? 웃다 보니 동영상 한번 틀었어요. 같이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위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이렇게 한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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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꼬인이도 답이 뭐예요? 없던 복도 웃다봐 굴러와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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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웃다 웃다 둘씩 웃어. 하 하하 하 하 이래 우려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똑같이 보고 없어. 웃어봐요. 부자가 된대. 부자가 뚱뚱해도 웃어봐. 날스 S라인 S라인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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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웃는다. 웃어 웃어봐. 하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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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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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옆으로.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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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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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웃다 보니 웃어 웃어 웃어. 하하. 웃어봐. <laughs> 옆에 같이 보고 웃어. <laughs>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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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한 번 더, 한 번 더. 옆으로. 웃어봅시다. <laughs> 아이고, 우리 어르신 잘하시네.